안녕하십니까. 닥터김 바이블의 김성득입니다. 오늘은 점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 대한민국의 무당, 점쟁이라고도 불리는 역술인들이 최소한 수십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어떤 자료는 뭐 백만 명이 될 거다 뭐 이렇게 얘기한 것도 있는데요. 점치는 것이 너무나 흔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 성경은 이러한 점치는 행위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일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 일단 점을 친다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점을 친다는 게 과연 뭘까요? 만약에 누군가가 점쟁이에게 간다, 혹은 뭐 무당, 뭐 무속인에게 간다고 한다면 이제 그 사람들을 통해서 나의 미래를 물어보고 내가 나가야 할 길을 물어보고 혹시라도 내 앞에 어떠한 장애물이나 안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한다면 그것을 이제 막아달라고 하는 건데요. 그런 점치는 사람이나 어떤 무당, 무속인들을 통해서 과연 누구에게 가르쳐달라고 하는 걸까요? 그 생각해보면 결국에는 귀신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귀신이 만약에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고 가짜라면 점치는 게 이렇게 큰 문제가 아닐지도 몰라요. 그런데 귀신이 정말 살아있고 존재하기 때문에 점치는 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이사야서 십사 장에 보면은요, 그 사탄의 유래가 나오는데요. 아주 먼 옛날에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피조물들 중에 루시퍼라는 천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루시퍼가 그 천사들 중에 가장 아름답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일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 루시퍼라는 천사가 어느 날 마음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 자기가 하나님과 동급이 되려고 한 거죠. 예. 이제 하나님만 하나님 아니야? 나도 하나님 할 거다 하면서 그렇게 하다가 이제 하늘나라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 쫓겨난 그 루시퍼가 이제 마귀가 된 거죠. 예. 그래서 루시퍼, 마귀, 사탄, 악마 다 같은 말입니다. 예. 그 루시퍼가 하늘나라에서 쫓겨날 때 천사들의 일부를 데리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타락한 천사들이 결국에 이제 귀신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이제 부리시듯이 이제 마귀가 귀신들을 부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귀신들이 결국에는 이제 그 어떤 자기 뭐 귀신이 어떤 독립적인 존재가 아니고 결국에 이제 마귀의 뜻을 따르기 때문에, 즉 그 사탄을 따르기 때문에 만일 점쟁이가 진짜 막, 막 거짓말로 막 지어내는 그런 점쟁이가 아니고 진짜 어떤 귀신의 힘을 빌어서 메시지를 내고 있다면 그거는 정말 그 사탄이 <laughs> 주는 그런 내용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의미를 생각해 보면 좀 심각합니다. 제가 보기에. 예. 점치는 게 이게 뭐 장난일 수가 없어요. 예. 내가 뭐 재미로 봤다? 재미로 할 게 따로 있죠. 예. 귀신한테 물어보는 거, 악마한테 물어보는 걸 장난으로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그, 아, 이건 굉장히 심각한 어떤 일이고요. 그 하나님의 피조물인 인간이 어려움이 있을 때, 정말 앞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악마, 마귀에게 가서 도움을 구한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예. 점치러 가는 것, 무슨 뭐 무속인 찾아다니는 거, 예, 무당 찾아다니는 거, 이런 행위 자체가 이런, 결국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부제목으로도 어, 써놨듯이요. 이런 점치는 행위가 한국식 사탄 숭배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뭐 예를 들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요, 그 사탄 숭배자들이요, 그 사탄 교회도 있어요. 예. 자기들이 뭐 사탄 교회도 만들고, 그리고 막 그 사탄 숭배자들이 거꾸로 든 십자가, 예, 들고 다니고, 또 오망성이라고 하는 그 악마의 상징 같은 그런, 아, 모, 모양이 그려져 있는 장신구들 끼고, 그리고 또 바, 바포멧이라고 불리는 우상 막 가져다가 놓고, 또 때로는 막 뭐 인육을 막 먹는 퍼포먼스를 하거나 막 피를 마시는 퍼포먼스를 하거나 뭐 그런 괴상한 짓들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이거는 이제 미국식, 좀 유럽식이고, 악마를 이제 숭배하는 방식도 나라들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 어떤 문화의 영향에 의해서 그 다르기도 하는데요. 근데 한국은 이제 뭐 무당이 굿하는 거나 뭐 점쟁이들이 점치는 거, 이런 것들이 어, 결국에 악마를 숭배하는 것이 아닌가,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의 어떤 문제, 그리고 자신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악마의 힘을 빌어서 해결하고 하는 것, 예, 그게 이제, 어, 숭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어떤 우리의 어려움과 어떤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이제 기도하고, 어, 이루어달라고 이제 간구하죠. 예. 근데 이제 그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고 악마로 바뀐 거죠. 예, 왜냐면 지금 귀신한테 가서, 마귀한테 가서 좀 도와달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성경적으로 이 점치는 행위는 그 이론의 여지가 없는 그 하나님께서 혐오하시는 행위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은요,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말라기서 삼 장 오 절에 보면은요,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누구에게 임하냐면요, 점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즉 하나님께서 심판하러 오시는데 그 중에 한 대상이 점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레위기 십구 장 삼십일 절에도 보면은요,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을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뭐 점을 치든지 뭐 무당이나 무속인들의 말을 듣는 것은 하나님의 혐오 행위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 중에 시도 때도 없이 점보다가 하나님께 죽은 왕이 있을 정도예요. 근데 이제 이 오늘 이 주제를 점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니까 제가 이제 그 윤석열 현 대통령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그 이분이 대통령 후보 시절에 그 부인 김건희 여사와 더불어서 뭐 점치고 뭐 무속인 거에 깊은 어, 관련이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이제 의혹이 있었죠. 제가 지금 뭐 어떤 뭐 아, 진영 논리로 제가 뭐 상대 진영 지금 뭐 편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네, 저는 뭐 개인적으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아, 가짜 천주교 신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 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사랑이 있는 사람이 북한이 비핵화 안 할 거 뻔히 알면서 뭐 임기 내내 뭐 어, 비핵화 할 거라고 거짓말하고, 그리고 뭐 살겠다고 탈북한 어, 북한 선원 두 명을 어, 죽어버리라고 북한에 북송하는 어, 그런 짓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이분이 천주교 신자가 아니고 무신론자가 아니겠는가, 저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이제 윤석열 대통령 얘기로 돌아와서요. 윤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그 주위에 있던 목사님들은 어, 그 주위에서 영향을 끼치던 어, 목사님들은 최소한 그 윤석열 대통령 어떤 후보의 과거의 어떤 이 점치는 것에 대한 어떤 철저한 회개와 그 두 번 다시는 어떠한 무속인과도 함께하지 않겠다는 공개적인 선언을 하라고 전 요구를 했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크리스천으로서는 뽑아줄 수 없다, 이렇게 요구를 고-, 공개적으로 했었어야 옳지 않았나. 만약에 그렇게 요구를 후보 시절에 했다고 한다면 어, 뭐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뭐 무속인과의 관계가 아, 사실이 아니었고 앞으로도 그럴 일 없다라고 공개적으로 얘기하거나, 아니면 과거에 무속인을 따른 것을 어, 회개하고 두 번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뭐 선언하거나, 아, 아니면 뭐 하나님은 나에게 뭐 뭘 해줬는지 모르겠지만 어, 내가 무속인들 말 듣고 잘 됐다, 그러므로 앞으로도 난 무속인들의 말을 잘 따를 거다, 뭐 이렇게 선언을 하든가 했겠죠. 그런데 그러한 요구들을 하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 윤, 윤 대통령 후보 본인뿐만 아니고 이 무당 점쟁이가 최소한 수십만 명인 나라에서 일반 국민들에게, 일반 사람들에게 그 하나님께서 점치는 것을 싫어하신다. 예. 예수님 믿는 사람이 점치는 것은 잘못된 거다. 어떤 이러한 어떤 하나님의 어떤 뜻을 어, 전할 수 있는 기회조차 놓쳐버렸어요. 예. 오히려 그 당시에 어떤 그 어떤 감싸주는 모습을 보면, 어, 점치는 것이 혹은 무속인과 어울리는 것이 성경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잘못 이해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오히려 그 윤 대통령 후보의 무속 이미지를 그 주위의 어떤 일부 목사님들이 이미지 세탁을 좀 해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제 눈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예. 그래서 무속인과 관련 있는 사람을 과연 대통령으로 뽑아도 되나라고 고민하는, 어, 크리스천들까지 좀 마음 편하게 그 윤 후보를 뽑아주는데, 어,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윤 후보가 당선이 되고 나서 그 청와대를 떠나서 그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옮겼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무속적인 이유 외에 다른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아, 진짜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뭐 정말 뭐 합리적이고 과학적이고 어떤 불가피한 이유가 있어서 그러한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지불해서 청와대에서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옮긴 건지 진짜 저는 그런 이유가 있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저의, 제가 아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무속적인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무속적인 이유라고 가정한다면 그 윤 대통령 후보가 대통령 되고 나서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이러면 안 되죠. 예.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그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는 걸 인정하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점치는 것을 악한 행위라고 규정해 놓으셨는데 이제 뭐 이런저런 이유로 그런 것에 완전히 타협을 했다라는 거는 저는 그 일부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 후보 주위에 있던 사람, 그 목사님들이 정말 잘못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지금이라도 그 윤석열, 어, 대통령은 과거에 점치고 그 무속인들과의 깊은 관계가 사실이라면 철저히 회개하고 앞으로 두 번 다시는 점치지 않고 무속인들과의 관계를 철저히 끊어야 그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 하나님의 혐오 행위인 점치고 또, 어, 무속인들, 뭐 무당들에게 나의 운명을 물어보는 그런 악한 행동은, 어, 우리 모두가, 어, 피해야 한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줄 수 있고 또 미래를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어, 분명히 알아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또 점치거나 이 무당일로 돈을 버시는 분들은 직업 바꾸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대한민국에 직업의 자유가 있고요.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어, 그런 걸로 돈 벌고 이러면 안 됩니다. 예, 제가 진심으로 권면드리고요. 네, 오늘 어, 점치는 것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는데요. 어, 영상이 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예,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